펠리컨 있어요. 펠리컨 있어요.
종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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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칠까?
종칠까요 그냥?
종치자, 종치자. 기분 좋아졌어. 예! 응? 꽝꽝. 히힛. 헤헷. 우헷. 하하.
화홍님이요, 화홍님. 한탕.
님 한탕.
안땅. 라포 내 앞에, 라포 내 앞에 치킨 오른쪽에 너무 무섭고 완전 무섭고 나 어디로 나가야 하는지 모르겠고.
제 왼쪽으로 내려갔어요.
난 선량이.
내 오른쪽에 계속 치킨이 뭐요? 어? 시체는 준비실 B자에 썰려 계시고 서쪽 보물방 쪽에 치킨이 오른쪽에서 나를 위협하고 내가 그 가운데 있고 라포가 왼쪽에 있었고 내가 치킨을 피해서 라포를 따라서 왼쪽 밑으로 내려갔더니 라포가 시체가 돼 있습니다.
죽은 지가 얼마 안 됐다는 거네요?
아 근데 조금 대치하다가 라포님이 먼저 가시고 치킨이 빠지고 내가 내려간 거라 조금 시간은 있긴 해요. 바로는 아니에요. 1, 2, 3, 4, 5, 6초?
몇 초 정도?
그렇게 해서 6초인 건가요?
네. 1, 2, 3, 4, 5, 5, 5, 5초, 5, 6초? 5초?
아마 대략 맞을 거예요.
응.
5초? 5초? 5초 맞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 대치한 것도 저도 봤었거든, 그 세 명이서. 아니, 이제 두 명이구나. 치킨님이랑 꾸니찡님 봤고, 저는 라포님은 모르겠고. 아마 그러면은 대치 상황까지 봤으면은 대략 못해도 4초?
고나님이랑 뚜디님은요? 보신 분? 5초 이내로?
고나님 폭탄에 떠졌고 뚜디님은 뭐 몰라요.
15초 받으신 분 살아 계신가요 혹시?
네, 접니다. 제가 받았는데 제가 비빈 사람이 꾸니님하고 화홍님, 치킨님인가가 계신데 이거 화홍님은 안 되시고 시간 봤을 때 제가 의심 가는 사람은 꾸니님이시거든요.
네. 꿈열매님 그때 하추님도 비볐어요. 제가 기억해요. 서로씨도 비볐어요.
계셨나요?
대기실에 다 비볐어요.
아,
꾸니찡, 하추, 서로씨, 화홍, 치킨, 닭뚫기님도 그쪽에 아마 있으셨던 것 같고 폭탄은 100% 기억력이 정확하지 않으니까 의심 달고 넘어가죠.
그러니까
이거 폭탄 나왔으니까 그때 이제부터 정확하게 기억하면 돼요.
아닌데.
사실 첫날 폭탄은 잘 기억 안 잘 안 나서.
네, 타이르님?
고나님 펠리컨이요.
어? 왜?
아, 그거.
이걸 이제 말해요?
예?
진짜로? 펠리컨이 폭탄 뭐야? 진짜로?
잠깐, 그럼 펠리컨이 폭탄 거예요?
이걸 이제
이걸 이제 말해? 태어난 거예요, 타이르님이?
아니, 왜냐면은 에? 제가 그
일단 좀 흩어질까요? 흩어질까요?
네, 흩어져요. 흩어져, 흩어져, 다 흩어져.
지나가면서 먹었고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태어났구나.
그리고 이제 터졌어요, 바로.
아, 오케이, 확인.
아.
펠리칸이 없다 이거지? 그러면은 사보를 열어야겠네. 그러면 사보를 열어야겠네. 타이르님 폭탄 주면 안 되고 폭탄을 한 턴 쉬어도 될 것 같은데.
사람 너무 많아.
Wow wow wow.
그쵸?
닭돌기, 닭돌기.
맞아요, 맞아요.
하위. 어?
여기 시체는 대기실 아래고요. 꾸니님이 지나가면서 보신 분 없을까요? 글로 지나가시는 거는 봤는데.
꿈열매님밖에 못 봤어요. 꿈열매님은 근데 묘실에 있지 않았나요? 아 잠깐만, 꿈열매님 대기실 쪽에서 왔나요? 어디 쪽에서 왔죠?
대기실에서 왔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대기실에서 왔어요.
그럼 꿈열매님이요. 타이로님 시체가 정확히 어디예요?
그 보석 있죠. 그 보석 미션 하는데요.
그러면 꿈열매님이 시체를 못 봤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나요? 타이로님 자작이 아닌 이상?
제가 거기서 미션하고 올 때는 시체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대기실에서 오긴 했는데 돌아서 왔어요. 제가 훈련장 쪽으로 돌아온 걸로 기억하거든요.
예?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그건. 제가 훈련장 쪽에 있었는데 꿈열매님 못 봤어요.
어? 아닌데 저 훈련장 쪽으로 돌아왔는데 화웅님 저 못 보셨나요? 화웅님이 거쪽에서 저 보셨을 텐데.
꿈열매님이 방금 대기실에서 처음에 오셨다고 저도 그렇게 기억을 하고 그렇게 이미 말씀을 하셨는데 갑자기 훈련장에서 왔다고요?
대기실에서 훈련장으로 오고 그 다음에 희생인대가 통해서 밑에서 위로 올라온 거예요, 묘실로.
그러면 서로씨님, 제가 서로씨님이랑 같이 훈련장을 가고 있었던 상황인데 서로씨님 혹시 꿈열매님 봤어요?
이거 꿈열매님을 몰아야겠는데?
아니요.
못 봤죠? 그니까.
저 꿈열매님 지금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화웅님을 봤는데 화웅님 저 못 보셨나요? 미션 중이셨나?
저 미션 중이라 못 본 것 같은데.
난 찍었는데.
저.
저도.
근데 생각해보세요.
근데 화홍,
화웅님이 거기 계신 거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건 그렇죠.
일단 꿈열매님 넘어갈 것 같고. 오케이. 내가 폭탄인 게 불을 끄고 오일기를 좀 켤까요? 어, hi.
서로씨, 장자, 꿈열매, 류사원,
얘기를 하세요. 와, 저 인증
하위.
화홍, 서로씨.
가능한 직업이니까
꿈열매님 안개에서 나왔어요.
<gasps> Oh my God.
자, 제가 그러면은 걸렸으니까는 지금 말씀드릴게요.
예?
저는 인증 가능한 스토커고요. 의심되시면 인증할게요.
저요. 근데 지금 벤트에서 나왔다고 하지 않나요? 스토커 벤트로 들어가지 못하지 않나요?
어,
벤트에서 나온 적이 없습니다, 저는.
전, 아, 근데 타이르는 어떻게 보시고 우리 불 꺼져 있었잖아요.
잘못 보신 거예요.
불 켜고 봤어요. 화홍님이랑 같이 이제 불 켜고 오른쪽에 갑자기 꿈열매님이 그 스르륵 나타나는 거예요.
묘시 3부로 해가지고 타고 왔으니까 스르르 나타났겠죠.
아,
제가 보기로는 그 안개에서 나왔을 때 스르륵이거든요.
아,
그러면 이거를 타요르님이 본 벤트에서 나왔다라는 걸 믿으면 저희는 꿈열매님을 달아야 돼요. 왜냐면 킬 동선에도 이게 맞고 벤트면은 오리거든요. 오리라서 달아야 되고 스토커 인증을 받으려고 한 턴을 더 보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고, 그러면 저희는 한 명을 더 희생시키고 꿈열매님의 인증을 받을 건지 아니면 지금 달 건지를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잡은 거 펠리칸 하나 잡았죠? 아까 고나님 터졌다고 했으니까 폭탄에. 그러면 셋 다 살아있다고 가정하면은 한 명 더 죽으면은 투표가 가능한데 위험해요.
네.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저는 달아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직업 들어보죠. 직업 들어보죠.
스토커라고, 스토커라고.
스토커라니까요.
그러니까
아,
<laughs>
인증을 받겠다고 지금 시간을 버시는 것 같은데
제가 화홍님 찍어서 화홍님 계속 쫓아다니고 있었어요. 전 라운드에.
안 돼요.
저는 달아보겠습니다.
이거 더블 킬 나오면 게임 끝나서 안 돼요.
맞아요. 너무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억울해.
어쩔 수 없다.
억울해.
타이로님 벤트에서 나온 거를 봤다고 하시니까 이거는
네,
억울해.
오리일 수밖에 없어요.
봤어요.
타이로님 말을 믿는다면?
근데 닭돌기 궁금한데 그 안개에서 나오면 스르륵인가요?
아, 억울해.
그냥 툭 하고 튀어나오지 않나요?
스르륵 튀어나오던데?
스르륵이에요.
스르륵, 살짝 스르륵?
알고 봤더니 타이로님.
아, 타이로님 인원수 줄이려고?
타이론님 오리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예? 왜요? 내가
이러면 폭탄을 굳이 돌려야 할까? 난
<laughs>
이러면 타이라는 직업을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폭 돌릴 수가 없었네.
전문 시체 메이크리님이 오른쪽에서 왔고.
만약에 진짜로 꿈열매님이 만약에 정말 스토커였다고 한다면 타이로님의 인원수 줄이기였다면? 그래서 타이로님 직업도 한 번만 들어보면 안 될까요?
아니에요.
나 갑자기 네.
저요? 듣고 싶으신 거예요, 진짜?
네.
네.
들어야죠.
저 도도새입니다.
네.
아.
근데 저 이제
아.
네.
전문 나온 게 더 이상하거든요, 오히려 지금. 이상하다.
전문이라고 했는데 거기
아니야, 전문이 맞아요.
메이크리님 그쪽으로 온 사람 없었어요?
뭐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훈련장에 있었는데 화홍님이 그 우액이 터져가지고 먼저 왼쪽으로 빠지셨고 서로씨님은 위로 올라가셨고.
그러면은 이거 메이크리님 돼요.
가능하고 닭돌기님 어디예요? 위치가?
저는 지금 예배 구덩이 위에 쪽에 있습니다.
타이로님 어디세요?
저요?
네.
닭돌기님보다 위에 있어요.
닭돌기님 타이로님 보셨나요?
대시에 잘 안 보여요.
그럼 서로씨는 어딘데요?
아, 서로씨는 올라갔어요.
그 대기실 쪽.
메이크리님 달죠?
저 아니에요.
네, 이거 메이크리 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메이크리님 달면 안 돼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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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가야 돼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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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에요.
아니, 달고 가야 돼요.
이거 내가 빨리
달아야 돼요.
무조건 달고 가야 돼요. 달고 가야 돼요.
아니 이걸 왜 나를 따라?
아니에요, 이거 메이크리님 아니야. 이거 메이크리님
네,
안돼 안돼 안돼
아닌 것 같아.
무사님이랑 저랑 크로스했다니까요.
안돼.
아니, 서로 가능하다고 하잖아요.
이거 메이크리님, 이거
다 가능. 닭돌기.
가능해요.
메이크리님하고 닭돌기님 맞는 것 같고, 이거 제가 타이린 썰어볼까요? 저 칼질
내가 폭탄을 괜히 돌리면 안 되겠구나 이거. 내가 폭탄을 괜히 돌리면 안 돼. 내가 한 명만 썰면 끝나잖아 어차피. 안전하게. 모이게 더 좋구나. 밥이나 하나 없애자. 한 명만 썰면 끝나지 않나 게임?
펠리컨 있어요. 펠리컨 있어.
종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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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칠까?
종칠까요 그냥?
종치자. 종치자.
종쳐.
종치자. 아. 아. 아.
근데 저 이제 회의에 관심이 없거든요.
나도.
우리 직공할까요 차라리 그냥? 아, 깔끔하게.
전체 직공 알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그렇습니다.
3, 2, 1?
도도새요.
타이런님을 다 같이 찍고 서로씨를 쏘는 거 어때요?
장장님 먼저
네.
네.
타이론님만 찍어요. 장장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타이론 찍고 서로씨 한번 쏴볼게요.
찍고 서로씨님 그거 쏴.
잠깐만. 근데 아까 전에 타이론님이
빨리 쏴, 빨리 쏴, 빨리 쏴, 빨리 쏴, 빨리 쏴, 빨리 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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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럼 이겨요.
제가 펠리컨이
오케이!
여기 뒤이기 때문에 갑자기 헷갈렸어.
나이스!
순간적으로.
다행이다!
순간적으로 헷갈렸어.
이게 만약에 장장님이.
아까 메이크 아까 달자고 했잖아요.
<laughs>
이거.
맞아요.